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백패킹하러. 지금 현재 여기 고헌산, 어, 고헌산이 어, 몇 미터가 몇 미터지 이게? 아, 천삼십사 미터네요. 고도가. 정상이. 이쪽 이제 외항재 들머리로 해서 출발하면 음, 가방 메고 천천히 걸어가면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면 어, 정상에 도착할 것 같고, 날씨가 역시나 제가 영남알프스 올 때마다 이렇게 좀 흐린 것 같아요. 오늘도 날씨는 받쳐주지는 않는데 내일 비 소식이 있어서 아침에만 좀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오늘 한번 어, 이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aghetti stains and flat champagne. This evening is behind us. I lay my head on the same old bed, and I dream of the same old dreams. One life behind, one more to go. The autumn leaves, the winter snow. It sure don't plow itself, you know. So grab a shovel, 'cause it's time to go. Every morning's just the morning after. Every day we're fleeing from disaster. Every night is passing even faster, leaving way for the morning after. It's time that holds us on this earth. Without it, we'd be floating in the universe, and we'd be nothing but a timeless pile of atoms in a vacuum. There's nowhere to move if we could. So toss a log on the fire, and let me tell you about my one desire. When this fire has burned away, I wanna light it up again someday.
지금 고지 천 미터 넘었습니다. 이제 주위가 아예 안 보이네요.
고헌산 어렵게 도착했습니다. 아, 오랜만에 한 번씩 이렇게 산에 올라오면 굉장히 힘드네요. 지금 제가 영남알프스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자욱합니다. 주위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항상 아침 일찍 올라와야 되나? 아, 그래도 굉장히 운치 있습니다. 텐트 치고 어, 준비하고 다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운치 있네요. 어, 지금 사이트 구축하기 전에 시원한 맥주 한 잔. 구독자 수도 많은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 상표 가려야 되겠죠? 어, 보일까요? 아, 근데 왜 테라 샀어?
국산 맥주밖에 없습니다.
어,
그,
예, 지금 이 촬영하는 중간에도 어, 업무를 해야 되겠네요. 일단 일부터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다음 막을 만한 게 있어야 되겠다. 고기 구울 때. 자, 아유, 고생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오, 오, 해 진짜 싱싱하다. 얼음에.
해가 탱글탱글해 보입니다.
음, 음,
음,
음, 맛있다.
아, 산에서 먹는 회라니.
종이컵 가져왔으면 좋았을 건데.
그러네요.
비에 대한 대비를 하지 않고 와가지고 엉망입니다. 그래도 철수는 해야죠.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육 분이에요. 비 맞으면서 내려왔는데 막상 내려오니까 비가 안 오네. 아, 좀 억울한데. 이번 고헌산, 어, 유튜브 촬영은, 영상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